美재무부, 북 WMD, 탄도미사일 관련 러 개인, 단체 제재. 워싱턴, 뉴시스, 김난영 특파원. 미국 재무부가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에 관련된 러시아 개인 및 단체를 상대로 제재를 발표했다. 재무부는 11일 보도자료를 통해 해외자산통제실에서 북한 WMD 탄도미사일 프로그램과 관련해 러시아 국적자 2명과 단체 3곳을 제재 대상으로 지정했다고 밝혔다. 이날 제재는 지난 2월 27일과 3월 5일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스템 실험에 따른 조치다. 조 바이든 행정부는 전날 북한이 정찰위성 개발 실험이라고 주장한 두 차례의 실험이 ICBM에 관련됐다며 제재를 예고했었다. 브라이언 넬슨 재무부 테러 금융정보 담당 차관은 북한은 국제법을 노골적으로 위반하고 세계 안보에 중대한 위협을 드리우는 탄도미사일 발사를 계속한다라며 대북 압박을 계속하겠다고 설명했다. 미국 재무부는 올 초 북한이 연이어 탄도미사일을 발사하자 지난 1월 12일에도 러시아 국적자를 포함해 북한 국적자, 러시아 기관 등을 상대로 제재를 부과한 바 있다. 이메일 주소.